반갑습니다. 쎈스쟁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남자 여름향수 BEST 5 편을 올렸었죠? 그때는 좀 접근성이 좋은 향수들 위주로 제가 추천을 해드렸다면 이번에는 niche 향수들 위주로 제가 추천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직접 어제 압구정 그 갤러리아랑 잠실의 에비뉴 롯데백화점을 가면서 시향과 착향을 다 해온 향수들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남녀 공용 niche 향수 첫 번째는요, 바로 톰포드의 네롤리 포르토피노입니다. 자, 이 향수는 tomford 향수 중에서 여름 향수로 정말 유명한 향수죠. 많은 사람들이 이 톰포드 네롤리 포르토피노 향수를 여름 향수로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대중적이라는 거죠. 향수 노트들은 citrus, neroli, white musk, 꽃들 이런 다양하게 쓰였거든요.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노트들에서 어느 정도 향이 연상되실 거예요. citrus한 과일들, 상큼한 과일들과 향긋한 꽃향기, 그리고 비누향까지 느껴지기 때문에 성별을 막론하고 정말 편하게 쓰기 좋은 향수입니다. 호불호 없이 정말 무난한 향수예요. 그런데 tomford 향수들 그 라인업에서 개성은 좀 약한 편? 그리고 그만큼 대중적이라는 좋은 뜻도 있지만 사실 좀 재미는 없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향수예요. 여름철 땡볕에서 뿌리시거나 뭐 해변에 놀러 가셨을 때 뿌리시거나 정말 그런 장소에서 찰떡궁합인 그런 향수라 생각하거든요. 소프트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정말 매력적인 그런 향수입니다. 하지만 향 자체는 정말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좀 뭔가 아쉬워요. 톰포드만의 그 섹시함, 그 아이덴티티가 좀 부족한 것 같고 지속력 역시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가격도 좀 빡세긴 해요. 정말 좋은 향이고 정말 좋은 브랜드지만 구매로까지는 잘 안 이어진 그런 느낌의 향수입니다. 선물 받으면 뭐 완전 thank you very 감사한데 이 향수 사러 가면은 <laughs> 결국에 다른 톰포드 향수 사게 되는 그런 저의 개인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향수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아쿠아 유니버셜입니다. 이 향수는 프란시스 커정에서 뭐 가장 유명하다고 해도, 그 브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향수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정말 유명하죠. 이 향수는 뿌리자마자 바로 레몬이랑 베르가못이 훅 치고 들어와요. 그러다가 상큼함이 약간 익숙해질 때쯤 Lily of the Valley, 은방울꽃이죠. 요놈이 앞에 레몬이랑 베르가못이랑 합체를 해버립니다. 이 은방울꽃 이 향기가 사실 muguet라고 하거든요. 이 muguet라는 이름이 좀 더 익숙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향이 정말 좋은 꽃입니다. 이 향수, 이 꽃들과 이 citrus 향수들이 합치다 보니까 학교, 뭐 회사, 여행, 데이트, 향수를 뿌려도 될 것 같은 장소에서 어디든 뿌려도 되는 그런 범용성이 정말 좋은 그런 향수거든요.
Fresh하고 클린하면서 중성적인 매력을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남녀노소 여름에 쓰기에 정말 좋은 향수라고 생각합니다. 메종프란시스커정 아쿠아 유니버셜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르라보 베르가못 22입니다. 자, 이름에서부터 이 향을 느낄 수 있죠. 베르가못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시트러스 과일 계열들의 향조 자체가 지속력이 좀 짧다 보니까 주로 top note에 많이 쓰이잖아요. 그러면 이 향수 역시 지속력이 좀 짧으려나 싶었는데, 네, 역시나 지속력은 좀 짧은 편이에요. 향 자체는 상큼상큼 너무너무 좋아요. 전 이 르라보의 베르가모 향을 맡으면 기분이 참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직접 쓰는 것보다는 상대방에게서 이 베르가모 향이 난다면 뭐랄까, 저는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향 자체가 심플하고 정말 직관적인 느낌의 향을 가지고 있어요. 향수 노트들을 보면은 베르가모, 자몽, 베티버가 지배적인 느낌인데 이 시트러스 과일류들의 상큼함이랑 베티버의 그 흙냄새, 자연 냄새 있죠? 이런 것들이 같이 섞이게 되면서 저는 약간 귤 껍데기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 귤 껍데기, 그 귤 꼭다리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전 상당히 좋아하는 향입니다. 그 마치 diptyque의 롬브르단로라는 향수에서 그 토마토 꼭다리 느낌을 받는 것처럼 이 르라보 베르가못 역시 귤 꼭다리 느낌이 나는 그런 향수입니다. 다만 다 좋은데 지속력이 좀 마음에 안 들고 다른 건 다 마음에 드는 그런 향수네요. 자, 네 번째는요, Creed의 밀레지움 워터입니다. Creed 향수 라인업 중에서 인기가 사실 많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로얄 워터 밀레지움 이 향수 정말 매력적이거든요. Creed 하면 뭐 어벤투스라는 그 디폴트 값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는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 많이 인기가 많이 대중적이진 않지만 정말 좋은 향 중에 바로 하나를 꼽자면 이 로얄 워터 밀레지움을 꼽고 싶어요. Creed 향수들은 제가 전부 다 리뷰를 할 예정이니까요. 차차 기다려주시고요. 오늘은 이 로얄 워터 향수 얘기를 해볼게요. Fresh하면서 클린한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풍부한 시트러스의 그 상큼함들과 기분 좋은 비누향이 풍겨져 나오는데 거기에 바질, 그러니까 그 허브 느낌들까지 더해지면서 깊이감이 잘 느껴지는 그런 향수입니다. 고급지게 상쾌하면서 기분 좋아지는 그런 향이에요. 거기에 시간이 지나면서 머스크와 ambergris까지 나오거든요. 이 향수들과 앞에 말한 그 허브들, 그 과일들, 꽃들이 합쳐지면서 뭐랄까, 여성분들이 쓰면은 정말 엘레강스하고 관능적인 느낌? 남성분들이 쓰시면은 뭐 클린하면서 샤프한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향수입니다. Aquatic 계열들의 향수에서 쉽게 느낄 수 없는 그런 좀 묘한 매력이 있거든요.
이 향이 잘 맞으시다면은 나만의 여름 향수 느낌으로 정말 강추드리고 싶은 그런 향수입니다. 영국의 예전 다이애나 비, 그 황태자비님과 그 빅토리아 베컴이 쓴다고 알려진 만큼 정말 유명한 향수이기도 하죠. 이름 그대로 정말 로얄 워터스럽습니다. 바로 다섯 번째는요, diptyque의 오데썽입니다. 이 향수 역시 diptyque에서 인기가 정말 많은 그런 향수죠. 전반적인 향 느낌은 쌉쌀한 오렌지 시트러스가 치고 오다가 비누향이 살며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인데, 처음에는 좀 그린 그린하면서 fresh하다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따뜻한 느낌까지 살짝 느낄 수 있어요. 제가 여름 향수로 꼽긴 했지만 이 오데썽, 이 향수 사실상 사계절 내내 쓰셔도 괜찮은 그런 향수입니다. 그리고 시향했을 때랑 착향했을 때랑 남들에게 맡았을 때랑 또 각기 또 매력이 또 다른 또 신비한 그런 향수의 느낌이거든요. 오렌지 나무 있죠. 오렌지 나무 그 자체인 듯한 느낌이에요. 어떤 거냐면 그 오렌지 나무의 그 과즙, 그리고 오렌지 나무의 그 꽃, 그리고 그 오렌지 나무 그 향까지 다 합쳐져서 어우러져서 나는 그런 느낌의 향수입니다. 달콤 쌉싸름한 매력이 넘치고 지속력, 확산력 역시 괜찮으니까 피드백도 정말 많이 받는 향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쓰시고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그 fresh 향수를 찾으신다면 딥디크 오데썽 괜찮은 선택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5가지 niche 향수들을 꼽아봤는데요. 시향과 착향을 꼭 해보시고요. 직접 느껴보시고 올 여름에 향수 잘 선택하셔가지고 향기 뿜뿜하고 다니자고요. 이상 쎈 스쟁이었습니다.